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뉴파인 이촌 중고등관의 이상준 부원장.
설세령 선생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이것은 적중이다. 용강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오늘 만들어진 컨텐츠인데요.
네.
자, 자세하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얘기해 주시죠.
네. 이번 시간은 용강중학교 중간고사 수학시험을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소문에 의하면 우리 아이들 너무 잘 봤다고.
네. 네, 맞습니다.
그쵸? 너무너무 잘 봤는데 자랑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네.
일단 저희 학원 재원생들의 성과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표를 보시면 삼 학년 용강중 학생들 중에 백 점인 학생이 삼십팔 점 오 퍼센트, 구십오 점 이상 백 점 미만인 학생이 이십삼 점 일 퍼센트, 구십 점 이상 구십오 점 미만 학생은 십오 점 사 퍼센트고, 용강중학교 학생 포함한 중삼 전체 원생 중에서 백 점인 학생들 사십일 점 이 퍼센트, 구십오 점 이상 백 점 미만인 학생이 이십구 점 사 퍼센트, 구십 점 이상 구십오 점 미만인 학생이 십일 점 팔 퍼센트를 달성해서 구십 점 이상인 학생들의 비율을 보았더니
오, 너무 높아요.
네, 삼 학년, 그러니까 용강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 중에서는 구십 점 이상 네, 칠십칠 퍼센트고 중삼 전체 재원생 중에서 구십 점 이상인 학생들 비율은 팔십이 점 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음, 음. 재원생들 중에. 음. 근데 지금 보니까 너무 신기한 게 있어요.
네.
원래 위로 올라갈수록 좁아져야 되잖아.
네네.
왜 어떻게 <laughs> 위로 올라갈수록, 그쵸?
네.
비율이 더 높아요. 백 점 맞은 친구들이 많네요.
백 점
이게 최종 결과인가요? 아니면 가채점 결과인가요?
최종 결과입니다.
대박이다. 네.
학생들이 너무 잘 해주었습니다.
음, 그러게요. 우리 선생님들의 노고, 저는 우리 선생님들의 노고가, 네.
네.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자세하게 좀 봐야겠네요.
네.
우리 시험이 어땠는지.
네. 시험 분석을 자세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출제 분석인데, 시험 출제 유형이 어떻게 출제되었나 보았더니 그동안 작년에 했던 시험과는 다른 점이, 작년에는 객관식 문항도 있었고 서답형 문항도 있었는데 이번 시험부터는 객관식 문항으로만 출제가 되었습니다.
네. 아, 음, 음. 그럼 이게 백 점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하겠네요.
음, 네. 아무래도 서답형보다는 좀 더 <laughs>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우리 친구들이 진짜 열심히 해줬는데 약간 아쉬움도 있다.
<laughs> 네. 네. 네, 맞아요.
서술형이 좀 나왔으면 공부를 덜한 친구들과의 변별력이 있었고, 우리 아이들은 더 높고 다른 친구들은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이 있었을 텐데, 근데 이게 앞으로 일 년의 기조일까요?
네. 맞아요. 네. 네네. 네, 이제 학교 선생님의 공식적인 입장은 객관식으로만 출제하겠다라고 했고, 수행평가에서 서술형이 출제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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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구나.
네.
수행평가 그것도 네, 중요하니까 우리 친구들 그쪽에도 신경 써서 어차피 종합 점수로 나오는 거니까, 그쵸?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학원에서도 우리 뉴파인 이촌 중고등관에서도 서술형 답안 작성 요령, 요령이라든지 감점 요인 같은 것을 줄이는 부분을 대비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수행까지 함께 대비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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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이게 장기적으로 고등 올라가서도 너무 필수적으로 네. 중요한 요소니까 우리 이제 중학교 때부터 탄탄하게 연습, 그리고 우리 학교는 객관식만 보는 학교야 라는 거 생각하지 말고 저 식을 탄탄하게 쓰는 연습이 필요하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네, 이제 출제 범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제 범위를 보시면 이제 중단원으로 제가 분류를 해놓았는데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이라는 이제 제곱근을 계산하는 유형이 가장 많이 출제되었고,
음. 좀 쏠림 현상이 두드러지네요.
네네, 맞습니다.
음.
큰 대단원으로 보았을 때 이 주황색, 초록색, 노란색에 해당하는 부분이 일 단원이고 그 다음에 파란색, 분홍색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 단원인데 주로 일 단원에서 많이 출제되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요 다섯 단원을 쭉 제가 중등 수업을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이렇게 내용 타이틀을 보면 저 아홉 문항이 출제된 근호를 포함한 식의 계산이 학생들 기준으로 실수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는 파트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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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렇게 보면 네, 헷갈릴 수도 있고 근호라는 게 약한 친구들은, 루트가 약한 친구들은 분명히 실수 많이 나올 수 있는 데인데 그런 쪽이라서 조금 더 출제율이 높았던 것 같기도 하네요.
계산 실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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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우리 기말고사는 단원이 어디죠?
기말고사는 삼 단원 이 차 방정식, 그리고 사 단원 이 차 함수입니다.
음, 대박! 너무 중요하다. 너무 중요하다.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왜, 왜 중요, 제가 왜 막 이렇게 얘기하는지 아세요?
어, 그럼요.
왜요?
저도 수업 시간마다 학생들한테 이 단원을 학습하면서 항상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 이 단원은 고등 연계 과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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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
수학상과 연계된다.
맞아요.
라는 말을 항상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말 시작이 중요한 건 너무너무 잘 알잖아요.
네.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는 엄밀히 따지면 우리 이제 중간고사 범위를 이렇게 중단원 다섯 개로 분류를 해봤지만 기말고사 파트는 이 차 방정식, 이 차 함수가 결코 하나하나가 아닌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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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한 가족이잖아요.
독립적이기보다는 둘이 연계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차라는 성을 가진 하나의 가족.
네. 맞아요.
여기는 지금 잘 안 해두면 고등학교 가서 진짜 너무 고생해요.
네.
그죠?
맞아요.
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제 중요한 파트지만 이 학기 때 쓰이죠?
네.
이 학년 때 쓰이죠? 삼 학년 때 또 쓰이죠?
네.
결국에 대입을 위한 스타트 과정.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우리 네. 친구들 기말에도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가졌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제 상세하게 볼까요? 상세하게. 음.
그래서 각 문항별로 상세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네. 어, 수업 연계율.
네.
네.
수업 연계율은 굉장히 높았고, 그렇지만 이제 문화 난도가 다니, 다소 높지 않았기 때문에 상문제가 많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음. 음, 어떻게 보면 중학교 수학을 뭐 무시하거나 뭐 수준을 낮추는 표현은 아니지만 실제로 중학교 수학은 공부시킨 내용에서 출제 빈도가 꽤 높잖아요.
네. 네. 네, 네.
신유형이라는 게 좀 드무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뭐 비록 학원에서 공부시킨 내용을 써놨지만 뭐 웬만한 학원들이 적중률이 높을 거예요, 중학교 거는.
네. 네, 네.
그러면 저희도 뭐 아까 앞에서도 백 점 친구들도 많았고 구십 점 이상 친구들 많았지만 아까 얘기하신 대로 상이 실제 상이 아닐 가능성이 좀 크네요.
네. 네.
우리 학생들 그나마 어, 이런 거겠네.
맞습니다. 네.
그나마 상이 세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됐다.
네.
그러면 저 상은 우리 구십 점 정도 대 친구들이 틀린 문제들이겠네요.
네, 실수를 좀 할 수 있는 부분의 문제들입니다.
음, 그러네요. 네. 그래서 어쨌건 우리가 이제 요 문제 중에서도 중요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잘 가르쳐서 예, 정말 비슷하게 출제된 그런 문제들이 또 우리가 조사를 해서 상세하게 안내 드릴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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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그러면.
자, 이렇게 한 문제 한 문제 문항별로 다 분석을 해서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음,
그 중에서도 다섯 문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자, 일단 사 번 문제인데 저희가 파이널 교재라고 해서 내신 대비 기간 동안 사용하는 교재가 있습니다.
음, 네.
뉴파인 이촌 중고등관에서 제작한 교재이고 이 교재에서 나온 문제 유형이 굉장히 비슷해서 가져왔습니다.
음, 음. 아, 문제는 좀 쉬워 보이는데 보기가 어렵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문제가 루트 삼과 루트 이 사이, 뭐 루트 칠과 루트 이십팔 사이에 있는 건 알겠는데 얘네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지 찾는 게 너무 어렵네.
네. 네, 맞아요. 그 부분에서 조금 시간이 소요될 것 같지만 우리 학생들, 뉴파인 이촌 중고등관 학생들은 파이널 교재에서도 다루고 그 외에 꼬풀 모의고사에서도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다루어 보았기 때문에 잘 풀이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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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수학을 잘 아는 제 입장에서도 보면 그냥 겉보기에 비슷했어가 아니라 이거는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우리가 공부시킨 게 보기가 만약에 쉬웠다면 비슷했다라고 얘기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네.
문제가 아무리 비슷해도. 근데 우리도 보기가 어려웠고 학교 출제도 보기가 어려웠다는 게 그냥 어, 사이에 있는 숫자 찾는 거야 가 끝이 아니라 그걸 잘 찾을 수 있는 연습이 필요했던 그런 문제네요.
음, 네네. 네. 네, 맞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건 진짜 적중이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실게요.
네.
다음 문제는 그림도 굉장히 유사하고 보기에 있는 이 문장들도 좀 비슷해서 저희도 이제 풀리면서 그리고 이제 시험 문제 확인하면서 좀 신기했던 문제입니다.
네. 음, 음, 그러네요. 아니, 보기 구조도 거의 비슷하네.
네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림도 그렇고.
네.
진짜 근데 항상 우리가 적중이라는 걸 영상을 찍으면서도 느끼지만 가르쳤다고 다 맞추는 게 아니잖아요.
네. 어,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가르치고 어떻게 복습을 시키고 어떤 과정으로 그 학생들 걸로 만들어 주느냐가 너무 중요한데 그걸 성공적으로 해내신 거네요.
네. 네네. 어, 네.
우리 친구들이 백 점이 많다는 게.
네네.
네. 박수를 몇 번 쳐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팔 번 문제입니다. 팔 번 문제도 문제의 유형이 굉장히 비슷하고 구하고자 하는 것조차 가장 작은 자연수의 값은?
음,
이라고 해서 엄청 비슷해서 이것도 좀,
음, 그러네요. 근데 쉽지 않았다. 왜냐면 이렇게 이제 학교 출제 문제를 보면 A값 구하고 B값 구하는 건 꽤 할만했을 것 같은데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쵸? C를 구하는 거에서 또 한 번의 이제 과정이 필요한 거니까 쉽지 않았을 것 같네요.
네네. 네네.
음, 그게 또 너무 유사하게 또 연습시키는 과정이 있었고. 네.
이게 그래도 오 점이어서 백 점이 가장 높은 문제였는데 우리 학생들 그래도 많이 맞췄습니다.
음. 오, 음, 제가 맞췄죠?
음. 네.
조금 까다로웠다고.
네, 맞습니다.
어, 네.
<laughs>
두 번 겪어야 되는, 두 번, 두 번의 과정이 필요한.
어, 네, 맞습니다.
네, 다음 문제 보시죠.
다음 문제도 보도록 할게요. 십사 번 문제고 수업 특별 자료라고 돼 있는 거는 제가 그냥 수업 시간에 더 추가적으로 네, 풀린 문제입니다.
이건, 네, 돗자리 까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마치 숫자와 정답의 숫자까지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게요. 음. 근데 요거는, 어, 우리 이제 세령쌤이 수업했던 자료긴 하지만 또 저의 냉정한 눈으로 봤을 때는 십이라는 숫자랑 사십오라는 숫자가 그냥 뜬금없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음, 그냥 숫자 하나 골라봐 얘기했을 때 탁 내뱉어서 맞출 수 있는 그런 숫자라기보다는 제곱근이라는 영역에서 굉장히 중요한 숫자잖아요.
<laughs> 네. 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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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십이랑 사십오가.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우연은 아니지만 <laughs> 네, 중요한 숫자인 만큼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이제 타겟을 잡아서 공부를 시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십이하고 사십오는 중요한 숫자잖아요. 루트 구성에서.
어, 맞아. 네. 네.
네, 그런 부분에서 그래도 가장 작은 C의 값, 자연수의 값, 네, 그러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용강중학교, 아이고, 삼 학년이 빠졌네요.
네.
용강중학교 삼 학년 이제 수학 총평 한번 해주시죠. 어땠나요?
어, 이천이십삼 년 용강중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수학시험은 작년에 비해서는 난이도는 평이했습니다.
음,
그런데 일 차 함수라든지 입체도형의 겉넓이와 같이 다른 학년에서 배웠던 개념이 연계된 유형 문제가 출제되어서 그동안 배운 내용을 기억을 못했거나 기존에 배웠던 걸 기억하지 못한다면 쉽게 풀이하지 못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뉴파인 이촌관 자체 교재, 저희가 내신 대비 기간에 학습하는 파이널 교재와의 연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믿고 따라와라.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연계 얘기 잠깐 해보면 뭐라 그랬죠?
네.
일차 함수?
네, 일 차 함수.
그리고 겉넓이 구하는 거, 도형에.
네. 네.
그런 게 이제 저학년 때 과정을 좀 따와서 공부를 했다면 어떻게 보면 저학년 때 공부를 좀 소홀히 했던 친구들은 어려웠을 수 있는 시험이기도 했겠네요.
네. 네.
얼마나 출제됐어요, 그런 문제들이?
세 문제에서 네 문제 정도 출제됐습니다.
크네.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시험 난이도가 좀 낮은 그런 시험에서는 내가 모르는 한 문제와 내가 모르는 두 문제, 세 문제는 분명히 차이가 클 건데, 그러면 우리 기말고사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
저희가 이런 걸 분석하는 이유는 중간고사 때 우리 잘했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기말고사 때 이렇게 준비할 겁니다가 중요한 건데, 기말고사 단원이 이 차 함수, 이 차 방정식 파트니까 거기는 정말 음, 공부를 탄탄히 해놔야 고등과정에서도 잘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 또한 타 단원이랑도 연계율이 높잖아요.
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도형도 뭐 우리가 길이 x라고 놓고 연산을 해보면 이 차 방정식화돼서 뭐 밭, 길, 그쵸?
음.
이런 거 뭐 가로수길을 뭐 이런 거 넓이 구하고 이런 거 하다 보면 다 만들어지니까 결국에 이 또한 또 저학년 동시에 고학년까지 연계되는 너무 중요한 파트네요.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음, 어.
그리고 최근 이 년 동안 용강중학교 시험을 분석해보니 중간고사보다는, 일 학기 중간고사보다는 기말고사가 확실히 더 난이도가 높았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중간고사 시험이 괜찮았다, 쉬웠다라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되고 더 철저하게 대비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이 있어요. 고등도 비슷한 상황이지만 우리 학교가 쉬워라고 느끼는 순간부터 분명히 책상에 덜 앉고 책을 덜 펴게 되죠.
네. 네. 음, 네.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꼭 알았으면 좋겠는 건 중학교 수학은 중학교 성적을 위한 게 아니라 고등학교 그리고 대입을 위한 발판이 되는 그런 학습이니까 학교 시험을 몇 점 맞고자 하는 노력보다는 내가 이 공부를 탄탄히 해놔야 고등학교 올라가서 좀 더 잘할 수 있는 시작, 이런 걸 꼭 염두에 두고 공부를 하면 좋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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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음,
맞습니다.
네? 우리는 그걸 잘 할 수 있는 학원이지 않나요?
어, 그럼요.
그쵸?
자부합니다.
네. 중고등학교가 또 연계되어 있는 학교, 학원이기도 하고, 동시에, 음, 우리 세령 선생님 입으로 얘기하기 좀 부끄러운, 네, 제가 그래서 부원장으로서 자랑을 좀 하자면, 저희 관에 계시는 우리 중등 선생님들, 팀장님을 비롯한 우리 선생님들은 고등부 경력이 탄탄하시죠.
네. 네.
그러니까, 어, 이런 거죠. 고등 수학을 지도를 해본 경험과 고등학생들의 내신을 지도해본 경험은 너무 큰 차이가 있죠.
네.
우리 또 세령 선생님은 고삼 수업까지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중학교 수업도 해보고 고등학교로 이제 자리를 잡아서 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지만, 내가 내신을 돌려봤을 때에 대한 경험이, 야, 이런 건 중요하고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를 명확히 짚어줄 수 있고, 그게 선행학습을 할 때 굉장히 도움이 크다고요.
음. 네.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우리 중학교 수학은 점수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자고요. 얼마나 깊이 있고 탄탄하게 공부를 해서 우리 친구들한테 베이스가 될 수 있는 힘을 실어줄 수 있는지, 이게 너무 중요한 거니까, 우리 세령 선생님을 비롯해서 명욱 선생님, 그리고 우리 임준영 팀장님 전부 다 그런 부분에 너무 네, 최적화되어 있는 강사진이니까.
네.
그러니까 저도 이제 믿고 우리 아이 보낼 수 있는 그런 학원인 것 같아요. 내 입으로 얘기하기 좀 그런가?
음. 어, 좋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음, 탄탄하게 잘 준비하고 늘 열심히, 지금도 시간이 두 시잖아요.
<laughs> 네. 네.
네. 이 시간까지 남아서 우리가 이런 부분 뭐 학원에서 자랑하는 거긴 하지만 자랑할 법 하지 않나요?
음. 자랑할 법합니다.
음, 그쵸.
네.
그래서 너무 열심히 준비해 주신 우리 세령 선생님께도 또 다시 한번 박수를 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해서 기말고사에서도 멋진 결과 만들어 주실 거잖아요.
아, 어, 그럼요.
네, 그러면 우리 어, 이렇게 설명해 들어주신 용강중학교 학부모님 그리고 학생들에게 마지막으로 또 해주실 얘기 있으세요?
저는 이 학원에서 일하면서, 학원에서 학생들 가르치고 선생님들과 같이 일하면서 이렇게 열정적이고 이렇게 용산 지역 학교에 대해서 빠삭한 학원은 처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다 어디에서도 이런 학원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다 분석할 거야.
네.
네.
그래서 용강중 수학은 용강중을 연구하고 준비하고 분석해온 저희 전문가, 수학 전문학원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음? 음. 맞습니다. 네. 어, 지금까지 이렇게 작업하시고 분석하시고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더 성장할 수 있을지 고민해 주신 우리 설세령 선생님 너무너무 고생하셨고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뉴파인 이촌 중고등관의 이상준 부원장이었습니다.
저는 설세령 선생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